백진우안전교육연구소 불조심어린이마당 불조심길라잡이 소방시설 소화설비 경보설비 피난시설.
네, 이제 중요한 게 나오는데요. 이제 어, 소방시설입니다. 네, 이제 불이 난 걸 알려주는 경보설비랑 소화설비, 불을 끄는 설비가 이렇게 소방시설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런 걸 통틀어 소방시설이라고 합니다. 다시 소방시설에는 알려주는 경보설비, 불을 꺼주는 소화설비가 있습니다. 네, 경보설비 알려주는 건데요. 천장에 설치되어 있고요. 네, 수신기로 예, 정보를 알려주는 거죠. 벨을 울립니다. 그 다음에 열이 올라가면 알려주는 열 감지기, 그 다음 연기가 나면 연기 감지기가 있습니다. 열 감지기, 연기 감지기. 감지기에는 열 감지기가 있고 연기 감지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독 경보용 감지기, 주택용 화재 경보기, 네, 실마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자, 소화기는 층별 한 개 이상, 세대별 한 개 이상, 네, 층별, 네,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주택화재, 주택용 소방시설, 단독 경보용 감지기 소화기를 의무적으로 설치한다. 의무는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뭐다? 아파트랑 기숙사는 제외한다. 자, 여기서 또 함정이죠. 아파트나 기숙사는 어떻게? 의무적으로 주택용 소방설비 요거를 설치해야 한다 하면은 틀린 거겠죠. 얘는 제외니까. 자, 단독 경보용 감지기입니다. 네, 전선에 연결 없이, 전선에 연결 없습니다. 건전지로 사용합니다. 자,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 방법, 이거 순서 외워야 되는데요. 자, 위치 표시, 위치 어디 설치할 건지, 그 다음 건전지 넣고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삼 번 고정하고 작동 확인, 작동 확인이 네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이 설치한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어른들께 말씀드려 설치하도록 한다. 네, 요거 이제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건데, 요거 이렇게 넣으면 다시 이렇게 잡고 빼야 됩니다. 요거 제가 눌러봤는데, 자, 요게 발신기예요. 발신기. 발신기 이거 헷갈리거든요. 자, 발신기. 자, 손으로 누르지만 우리는 발로도 누를 수 있다. 발신기라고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발로 누르진 않지만. 네. 자, 요게 또 시험에 나오는데요. 감지기와 차이점은, 감지기는 자동이야. 자동. 스스로 벨을 울려서 알려줘요. 근데 발신기는 수동이다. 수동. 사람이 꼭 눌러줘야 한다. 수동. 감지기는 자동, 발신기는 수동. 장난삼아 누르지 마라, 얘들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신기. 수신기. 인간의 두뇌 같은 역할을 한대요. 두뇌. 자, 감지기나 발신기에서 감지기가 열감지기, 연기 감지기가 있다고 했죠. 이거를 해가지고 알려주는 거죠. 얘한테 야, 불났어 이렇게. 그럼 이제 막 이런 게 스프링클러 켜지고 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뭐죠? 발신기. 발신기는 우리가 손으로 누를 수 있지만 발로도 누를 수 있는 발신기라고 외우자고 했죠. 발신기를 버튼을 누르면 이건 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또 누르면 여기 이제 신호가 가겠죠. 그러면 이제 자, 요거 손으로 누르면 손으로 다시 빼야 돼요. 발신기. 네, 요거 수신기. 냉장고처럼 생겼죠. 냉장고처럼 생겼지만 수신기, 수신기, 수신기. 자, 그러면 뭐라고 이런 것이 작동으로 자동으로 작동됩니다. 요거 이름 뭔지 알아요? 스프링클러예요. 스프링클러. 자, 불을 끌 수 있는 선비 보겠습니다. 네, 소화기, 옥내 소화전, 옥외 소화전. 건물 안에 있으면 옥내, 건물 밖에 있으면 옥외. 그 다음에 스프링클러 요거 나왔죠. 요거 마른 모래, 포 소화설비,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을 소화설비라고 합니다. 자, 소화전 써있는 거 많이 봤죠? 이거 소화전 긴 호스가 있어요. 자, 이게 중요한데 시계 방향으로 열면 호스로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여기 이제 뭐 반시계 방향 이렇게 함정을 파겠죠. 매번 헷갈리는데. 자, 요거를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잠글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닫아줘야겠죠. 자, 요게 이름이 밸브. 요거 손으로 누르는 거 발신기. 요거 이제 경보기, 표시등. 요거 노즐, 여기 노즐이에요. 요게 호스. 이름 외워야 됩니다. 자, 이거 스프링클러 했죠. 스프링클러. 불이 나면 네, 자동입니다. 자동, 자동. 이거 수동으로 하면 틀린 거예요. 자, 요거, 요거, 요거 스프링클러 물 나와요. 자, 소화기 사용법 꼭 알아야 됩니다. 자, 불이 처음 시작됐거나 작은 불일 때 사용합니다. 자, 이제 불이 커지면 소화기를 사용해도 끝이 없습니다. 그 소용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도망가야 됩니다. 네, 대피, 신고. 불이 커져도 소화기로 끈다! 이렇게 하면은, 아, 오답이 되겠죠. 네, 여러분 도망가세요. 자, 이제 소화기에 종류가 있는데요. 이제 보통 이제 학교에 있는 건 에이비씨입니다. 에이비씨. 네, 다 쓸 수 있다는 거예요. A급, B급, C급 화재 다 쓸 수 있다는 거. 자, A급 보통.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거. 자, B급은 유류라고 생각하세요. 노란색이죠. 기름입니다. 노란색, 노란색. 자, C. 아, 이거 좀 그렇지만, 이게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삼성, 삼성이 파, 녹색, 파란색이잖아요. 네, 삼성전자 파란색. 네, 전기, 전기. 네, 전기 제품, 전자제품. 네, 전자제품. 자, 근데 이제 보통 에이비씨급 이게 소화기가 막 보통 있고요. 이제 식당에는 K급 키친. 네, 이런 거. 네. 어, K급 소화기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된다. 어, 집에도 설치해 놓으면 좋다.
자, 여기서도 문제가 나오는데요. 네, 이 소화기는 압력 게이지를 봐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어린이집에 이거 점검하러 다녔는데, 근데 이거 이제 색깔이 녹색이면 정상, 네, 노란색이면 부족. 유치원생이라고 생각해요. 유치원생들 좀 부족하죠. 우리 유치원생들 아직. 자, 빨간색은 압력이 높다. 자, 근데 이거 좀 흔들면 요거, 요거 도, 돌아옵니다. 어. 자, 여기 손잡이 밸브, 안전핀 여기 있죠. 안전핀. 그 다음 마개, 호스, 노즐, 여기 노란 거 노즐이에요. 노즐. 자, 사이폰관, 본체 용기, 노즐인데, 자, 여기 이제 소화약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쓰는 거 나오는데 여기서 뭐가 나올까 생각해 보세요. 자, 소화약제 중요하고요. 사이폰관 중요하고요. 어, 노즐 중요하고요. 안전핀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 압력 게이지, 이거 다섯 개 외워주세요. 이건 다 알잖아. 호스, 본체 용기, 손잡이 밸브. 네, 이거 무조건 나옵니다. 자, 소화기 사용법에서도 무조건 한 두 문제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분사되는 속도가 한 이십 초, 삼십 초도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한 십 초 되려나요? 십 초, 이십 초. 네, 이거 막 많이 안 나옵니다. 자, 소화기 불이 난 곳으로 갖고 간다. 다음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져오고, 네, 그 다음에 안전핀 뽑고, 안전핀. 그 다음에 바람을 등지다. 요게 중요해요. 바람을 등진다. 그 다음에 실내 문을, 출입문을 등진다. 문 뒤에 있어야 돼요. 네, 등 뒤에. 불 쪽을 향한다. 그 다음 힘껏 움켜쥐고 빗자루 쓸듯이, 이것도 빗자루 쓸듯이 골고루 뿌려진다. 네, 정확히 보고 다가가서 사용한다. 근데 너무 가까이 가면 또 안 돼요. 위험하니까. 데일 수 있으니까요. 아까 우리 일 도 화상, 이 도 화상, 삼 도 화상 했죠. 네, 여러분은 이제 빨리 소화기로 안 되면 대피, 안전핀. 자, 예, 문, 문이 여기 있죠. 문의 위치, 문의 뒤에 있어야 돼요. 자, 소화기 관리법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네, 보기 쉽고 사용하기 편리한 곳, 그다음 넘어지지 않게 평평한 곳, 뭐 다, 다 아는 거죠. 자, 통행에 지장을 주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출입문 가까이에. 자, 습기가 적어야 되고요. 햇빛이 없는 곳, 서늘한 곳에 삼십 도 미만 둬야 되고, 소화기에 물건을 올려놓으면 안 됩니다. 그다음 부식되지는 안 되고 수시로 점검해야 된다. 자, 이제 육 번이 중요한데요. 육 번이 중요합니다. 육 번. 자, 관리를 잘 했더라도 이게 법이 자꾸 변하던데 십 년이 넘으면 교체해야 한다. 그래서 한 번 검사해서 삼 년 연장이 사용 가능하다. 그럼 이제 십삼 년까지 쓴다는 거죠. 이게 법이 자꾸 변해가지고, 네, 이게 또 바뀌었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천이십삼 교재라서. 자, 이 회 검사에서 연장 가능하다 그러면 털, 틀린 거예요. 그 다음 무슨 검사? 성능 확인 검사. 자, 십 년이 경과한 분말 소화기는 교체해야 되는데 한번 검사해서, 네, 이게 저는 일단 십삼 년이라고 판단을 할게요. <laughs> 바뀌었을지도 몰라요. <laughs> 네, 불이 다루는 장소에서는 반드시 소화기를 설치하세요. 네, 요 미터 쓰는 거 문 뒤에 있어야 되죠. 문 뒤에. 네. 그 다음에 바람이 이렇게 불어야 된다. 바람은 이렇게 불어야 된다. 왜 이렇게 불면 이게 소화기가 다 자기한테 날라오잖아요. 자, 소화기가 이렇게 비치돼 있어야 되고요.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제가 키가 백팔십오인데, 어, 선생님 키 정도만큼 네, 있으면 되겠네요. 제가 요즘 백팔십육 정도도 가는데. 네. 그 다음에 도망치는 시설을 피난시설이라고 합니다. 피난 계단. 네, 피난 계단. 물건 쌓아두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옥상 광장, 헬리콥터 착륙장. 네, 임시 대피 장소다. 네, 그 다음에 큰 건물에는 헬리콥터 착륙장을 설치한다. 네, 이 피난시설입니다. 이런 것들이 피난시설이다. 자, 이게 사실 실제로 이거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네, 이런 거 잘 알아둡니다. 자, 그 다음 피난 설비. 이거 유도등이에요. 유도등. 네, 종이 아니고 등입니다. 전기로 되는 거. 유도등. 네, 전기 전원이 끊어질 때, 네, 축전지가 있어가지고 이십 분 이상 작동합니다. 최소 이십 분 이상. 자, 피난구 유도등 출입구 상단에 위에 걸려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 통로 유도등, 이렇게 통로 유도등 일 미터 이하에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왜 우리가 불나면 이제 엎드려서 밑으로 막 숙여서 갈 거니까. 그 다음에 객석 유도등은 동그랗게 생긴 겁니다. 극장 가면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요. 공연장 가면. 자, 피난구 유도등, 통로 유도등, 네, 피난구 유도등인데 요거는 보통 이제 문 위에 있는데 이게 자, 출입구 상단이라고 하는데, 예, 상단에 보통 이렇게 요렇게 있는 거죠. 자, 피난 시설 보겠습니다. 유도 표지, 이건 종인 거예요. 유도 등이 아니에요. 네, 유도 표지 이렇게 종이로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종이로 통로 유도 표지 일 미터 이하에. 네, 그 다음 방화문 닫고 가야 되죠. 방화문, 이것도 시험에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방화문. 네, 불이 나는 거 확산을 막는다. 네, 수시로 열 수는 있는데 수시로 항상 닫힌 상태, 열린 상태 아니고 항상 닫힌 상태. 물건 두지 말아야 한다. 항상 닫힌 상태, 닫힌 상태예요. 그래서 백화점이나 어떤 건물 가면 항상 닫혀 있습니다. 열 수는 있지만, 네, 닫혀 있어요. 자, 그 다음 피난 사다리.
네, 밖으로 나갈 수 없을 때 창문을 통해서. 자, 미끄럼대, 요거 어려워하더라고. 미끄럼대, 미끄럼틀 아니고 미끄럼대, 미끄럼틀 아니고 미끄럼대. 하지만 미끄럼틀처럼 설치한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에 많다. 어, 저도 병원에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네, 구조대. 야, 요것도 한번 제가 해봤는데 시-, 신기하더라고요. 요거, 요거. 구조대. 구조대입니다. 자, 건물의 창에서 땅 위로 설치해서 미끄러져. 자루 모양, 자루 모양 나면 구조대. 자, 요거 두 줄 중에 하나 나올 겁니다. 미끄럼대나 구조대, 미끄럼대, 미끄럼틀 아니고 미끄럼대, 구조대, 구조대, 자루 모양, 자루 모양이다. 자루 모양. 아, 이거 재밌었어요. 내려오는데 좀 무섭긴 했는데. 자, 완강기도 제가 한번 타봤는데요. 한 오 층 높이에서 내려와 봤는데, 저는 어디 숙소 가면 이거 있는지 꼭 확인합니다. 이게 일회용인 경우가 있거든요. 여러 번 쓰는 게 아니라 <laughs> 일회용인 경우는 네, 잘 알아보고 사, 사용해야겠죠. 근데 선, 사람들이 이거 안 해봐가지고 이거 무서워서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회가 되면 완강기를 꼭 타보세요. 가슴에 메고 이렇게, 자, 수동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내려온다. 호텔방 이런 데 있습니다. 자, 공기 안전 매트. 자, 이번에 말이 많았는데요. 네, 삼 층 이상 아파트에 외부에 뛰어내릴 때 이렇게 공기를 넣어 사용하는 건데요. 네, 공기 안전 매트 삼 층 이상, 삼 층 이상. 네. 자, 여기까지 할게요.